77,000원까지 끌고 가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 만약에 77,000원을 넘었으면 87,000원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다. 최근 2차전지 종목 중에서 이수스페셜티케미칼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2차전지 종목들은 가격 하단을 확인한 상태에서 종목들의 전반적인 거래가 수반되느냐 되지 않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최근에 거래가 꾸준히 회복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중에 2차전지를 현재 이끌고 있는 종목이 대주전자재료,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수스페셜티케미칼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2월 10일 날 매매폴더에 올려드렸었고요. 그때 당시에 가격이 36,500원이고 이때 38,800원까지 이제 매수 가능하다라고 해드렸는데, 매도 가격은 이때 당시에 50,500원 정도였습니다. 근데 최근에 주가 움직임이 굉장히 강화되면서 어제 종가가 60만원으로 끝났죠. 1월 20일 날 매도 가격은 이제 변경을 했죠. 매도 가격을 53,400원, 58,000원으로 변경을 했고, 어제 이제 5만 넘었었습니다. 근데 21일 날 58,000원까지 끌고 가는 상황이었는데 어제 다시 올려드린 게 이제 58,000원 매도 굳이 할 필요 없고, 그 다음 가격부터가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그 다음 가격이 77,000원입니다. 지금 당장 단기간에 77,000원이 오진 않겠죠. 중간중간 고비가 있겠지만